안녕.
너는 옷이 없구나.
나가줘.
나랑 합체하자.
빠르게. 조금 응용해볼까? 이번엔 다른 색으로.
나랑 합체하자. 가지 말고.
이번엔 널
그렇지, 그렇지.
분명 견딜했어. 그나마 말하기 편한 상대였는데.
그렇지, 그렇지.
방금 장면은 사파가 필요하겠는데요.
고맙다. UD 나가.
미술 시간에 도트칠 색조합은 어려운데 당황하지 말아요.
Good.
사람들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. 여러 개 계속 방해받지 않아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Good.
작업 중이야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조합은 어려운데 멈칫듯이 좋겠어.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.
우와!
조심해야겠어요.
나 너무 녹아버렸는데?
아름다운 재회. 성당은 색조합은 어려운데.
도망칠 수 없.
피하지 말아줘. 믹스. 부디 이 이야기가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할 수 있기를.
그냥 우리 팀 그냥 둘이 찢어버리는 데가 아니네?
물러서라. 제발 막아줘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우리 팀이 이겼나?
던질게.
내게 딸피 아니었나?
멈칫듯이. 이 색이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도망칠 수 없.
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.
와. 아니, 못 따고 왔구나. 이런. 이건 내가 못해서 졌는데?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 조합은 어려운데 조금 응용해볼까? 이번엔 다른 색으로.
를 얕보지 마.
빵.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이게 안 맞았어?
색 조합은 어려운데 이 색이 좋겠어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던질게.
이게 안 맞았어?
빠르게. 괴롭히고 싶진 않았는데. 가까이 오지 마.
아니, 잠깐만.
이 색이 좋겠어. 조금만 조용히.
색조합은 어려운데 픽셀마다 다른 조금 응용해볼까? 이 색이 좋겠어.
어, 잠깐만! 어, 잠깐만! 파랑이 안 나갔어!
이 색이 좋겠어. 색조합은 어려운데 이 색이 좋겠어. 색조합은 어려운데 어지러워.
오! 아니, W가 안 나갔어. 방금 뭐냐?
우리가 해냈어.
큰일 날 뻔했는데?
주인공
모습이었어요.
큰 실수해서 사출당할 뻔했네.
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.
많이 타는 동물을
얘네가 땄네.
동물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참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.
빨간색은 조금 채도를 낮추는 게 좋겠지?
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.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.
카메라도 없는데?
지렁이 피하지 마. 바람이 세상을
어, 안 움직여! 터허호!
안 돼.
아, 가네 잡으려다가 가네 속박, 띠아 속박, 기절 다 맞고 그냥 선체로 죽었네.
기분 전환하러 나왔는데 실패야.
7등 레전드네.
빨간색은 조금 채도를 낮추는 게 좋겠지? 픽셀의 힘을 보여줄게. 이번엔 분홍색으로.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동료가 돌아오는 전개는 언제나 감동적이에요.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조금 응용해볼까?
어휴, 몇 팀이냐 이거? 나도 껴볼까?
이 색이
아, 왜 빨강 안 나가?
제발
알았어.
점 찍듯이 정해주지. 불같은 연기가 보여요.
잠깐 멈춰. 점 찍듯이.
운명
이 색이 좋겠어. 이번엔 넓게. 조합은 어려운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.
나이스.
조합은 어려운. 제발 맞아줘. 이 색이 좋겠어. 제발 맞아줘. 장 찍듯이. 이번엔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빵.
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.
오네.
안녕.
당황하지 말아요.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.
조합은 어려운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아이씨.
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아, 이걸 날 죽이고 가? 이런 고수 녀석. 어어.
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.
아, 이거 먹혔다.
일상적인 건물도 조합은 어려운 법.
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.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.
다른 색으로.
아, 돈 못 쓴 게 조금 많이 아쉽긴 한데. 어? 부활 바로 되겠는데 이거?
아름다운 재회.
빨간색은 채도를 낮.
눈물이 나오는 장면이네요.
보통 이제 요런 상황에서 헤르메스 대신에 저거 많이 가겠죠.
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
어, 뭐야.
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?
있어. 경계를 늦추지 마.
아플 거야.
이거 잡을 수 있지?
빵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조금 볼까?
포기해라. 너는 이미 죽어있다.
이번엔 다른 색으로.
어우, 조질 뻔했네.
이번엔 다른 색으로. 색 조합은 어려운 법. 각오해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색 조합은 어려운 법.
제발 나가줘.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 명작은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. 그렇죠? <laughs> 방금 장면은
이제 궁 있을 텐데.
명작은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. 그렇죠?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나이스! 와, 진짜.
우와, 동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.
저 차피님 왜 이렇게 잘해? 저 사람만 만나면은 힐도 그냥 달달한데? 버스가 달달합니다. 잠깐만! 어? 나도 드디어 왔구나. 미스릴. 드디어 왔구나. 와, 딜량 보소. 일단 이러면 제가 지금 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. 유튜브 댓글에 누가 본인 미스릴이니까 본인이 형이라 그랬거든요. 이젠 아니야 해줘야겠다. 아까 3시간 전에는 형님을 뵙는다고 했는데요. 뭐야, 댓글 왜 하나 안 보여? 두 개가 안 보이는데? 바로 이제 저 친구라고 해줬습니다.
뭐 있어야지. 텅 비어 있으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. 조합은 어려운데. 믹스. 픽셀의 힘을 보여줄게. 이번엔 다른 색으로 제가 해요. 말 걸기 편한 상대였는데.
뭐 이겼어? 오케이, 이겼어.
색 조합은 어려운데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조합은 어려운데. 이 색이 좋겠어.
제발 나가줘.
어휴, 그냥 계속 오네, 계속 와.
공장이니까.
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.
전장이 활성화됐어.
운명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.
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어쩌지?
알았어.
안녕. 픽셀의 힘을 보여줄게. 조합은 어려운데.
마음이 아파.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
아, 죽어.
어려운데. 믹스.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
밖에 나오면 안 됐나 봐.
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. 네.
텅 비어 있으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.
잠깐만, 이거 세 팀.
이 색이 좋겠어.
당황하지 말아요. 이 파랗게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.
그 올라갑시다.
조심하세요.
야, 이거 뭐야?
이제부터가 진정한 이야기 시작이랍니다.
텅 비어 있으니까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
걔네는 손에 시계 봤는데?
무서운 것 같아.
늘어났어요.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. 좋은 문장이에요.
말 못하는 동물을 괴롭히고 싶진 않았는데.
야, 저거 내 호출기 아니야, 저거? 설마 내 호출기인가, 저거? 설마 내 호출기가?
아니야. 제발 맞아줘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쟤 딸피 많은데 되나? 헐, 멋있어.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내 호출기 도둑질 당했는데요, 님들?
여긴 이렇게, 저긴 저렇게.
내 호출기 도둑질 당했어.
이번엔 다른 색으로.
하지만 목숨으로 갚았으니 된 거 아닐까?
피하지 말아줘.
잠시만.
나 몰라.
생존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.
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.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어려운데.
두근거리는 전개네요. 짜릿하네?
어디가?
빠르게. 점 찍듯이. 이번엔 다른 색.
당황하지 말아요. 이 파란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.
하, 젠장.
승부욕이 뭔지.
하, 왜 우리는 1등 할 수 없는 거야? 너무 아쉽고. 왜 내게 1등을 허락하지 않는 거야? 어? 이번 판 1등 했으면 행복했잖아. 나 살아남았잖아.